그리스도는 곧 진리, 길, 생명이십니다. 지금부터 말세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전 우주를 향해 발한 음성 제16편 말씀. 내 입에는 사람에게 해줄 많은 말들이 있고 사람에게 말해줘야 할 많은 일들이 있다. 하지만 사람은 수용 능력이 너무나 부족하여 내가 공급해 준 것에 따라 내 말을 완전히 터득하지 못하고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하지만 나는 사람의 무능으로 인해 사람을 쳐 죽이거나 사람의 연약으로 인해 슬퍼하지 않고 오로지 내 사역만 하고 있다. 설령 사람이 내 뜻을 깨닫지 못할지라도 나는 계속 말하고 있다. 어느 날엔가 사람은 모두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나를 알게 될 것이고 모두 생각 속에서도 나를 그리워할 것이다. 내가 땅을 떠날 때가 바로 내가 사람 마음 속에서 보좌에 오를 때이다. 그때는 또한 사람이 모두 나를 알 때이고 뭇 아들과 자민들이 땅에서 왕이 되어 권세를 잡을 때이다. 나를 아는 자는 반드시 내 나라의 기둥이 될 것인데 나를 아는 자라야 내 나라에서 왕이 되어 권세를 잡을 자격이 있다. 무릇 나를 아는 자는 모두 나의 소시가 있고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살아낼 수 있다.
나는 사람이 나를 어느 정도까지 알고 있는지 상관하지 않는다. 어쨌든 내 사역은 아무도 가로막지 못한다. 사람은 나에게 도움을 주지 못하고 나를 위해 무엇을 하지 못하며 단지 나의 빛 가운데서 인도에 따라 일을 하고 빛 가운데서 나의 뜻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을 뿐이다. 오늘날 사람은 모두 자격이 있으니 나의 앞에서 건들거려도 되고 구애받지 않고 웃고 떠들어도 된다고 여기며 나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지낼 수 있다고 여긴다. 사람은 여전히 나에 대해 알지 못하는데 모두 피와 살로 이루어진 몸이고 모두 인간 세상에서 생존하고 있으니 나의 성질과 비슷하다고 여긴다. 나에 대한 사람의 경외심은 너무나 작다. 내 앞에서는 나를 경외하지만 영 앞에서는 나를 섬기지 못하는데 마치 사람에게 있어 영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므로 아무도 영에 대해 안 적이 없다. 모든 사람이 나의 육신 중에서 본 것은 단지 피와 살로 이루어진 몸이지 하나님의 영은 본 적이 없다. 설마 이런 것이 나의 뜻에 이른 것이란 말이냐? 사람은 마치 사탄의 특별 훈련을 받기라도 한 것처럼 전적으로 나를 속이는데 모두 나를 속이는 전문가이다. 하지만 나는 사탄의 방해를 받지 않고 여전히 나의 지혜로 전 인류를 정복하고 전 인류를 폐괴시킨 자를 패배시켜 나의 나라를 땅에 굳게 세울 것이다.
사람들 중에 하늘의 별이 얼마나 크고 하늘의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 탐색하려고 하는 사람은 있어도 이에 대한 연구 성과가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그저 풀이 죽어 실패로 끝났다. 내가 만인 중에서 바라보고 사람의 실패 중에서 사람의 동태를 살피니 나에 대해 신복구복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모두 순종하지도 굴복하지도 않는다. 사람의 야심은 작지 않다. 깊은 못의 표면이 혼탁할 때 나는 인간 세상에서 인간 세상의 고통을 체험하기 시작하였다. 나의 영은 세계를 일주하며 만인의 마음을 감찰하고 있다. 하지만 나는 또 말씀으로 된 육신에서 인류를 정복한다. 사람이 나를 보지 못하는 것은 눈멀었기 때문이고, 사람이 나를 알지 못하는 것은 마비되었기 때문이며, 사람이 나를 대적하는 것은 사람의 패역 때문이다. 사람이 내 앞에 와서 엎드리는 것은 내가 이미 사람을 정복하였기 때문이고, 사람이 와서 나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본래 사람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며, 사람이 나를 살아내고 나를 창현하는 것은 내가 나의 큰 능력과 지혜로 사람을 나의 뜻에 맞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사람의 마음속에 지위가 있지만 사람의 영 안의 사랑을 받아들인 적은 없다. 사실 사람의 영 안에는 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 하지만 그 속에 내 몫은 없다. 그러므로 사람의 사랑은 모두 비누 거품과 같아 바람 속에서 전부 부서지고 사라져 영원히 다시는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다.
하지만 사람에 대한 나의 태도는 시종일관하고 조금도 바뀌지 않았다. 사람 중에 어느 누가 이렇게 해낼 수 있느냐? 사람의 눈에 나는 마치 공기 같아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다. 그러므로 다수의 사람들은 그저 끝없는 하늘이나 거세게 출렁이는 바다나 고요한 호수에서 혹은 텅 빈 글귀 도리 속에서 찾고 구할 뿐이다. 인류의 실질을 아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더욱이 나의 비밀을 조금이라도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에게 내가 요구한 사람이 상상하는 최고 기준에 도달해야 한다고 요구하지 않는다. 산은 나의 말 가운데서 무너지고 물은 나의 말 가운데서 역류하며 사람은 나의 말 가운데서 순복하고 호수는 나의 말 가운데서 계속 흐르기 시작하며 사나운 바다는 비록 녹이 충천할지라도 나의 말 가운데서는 오히려 호수처럼 잔잔하다. 내가 손을 가볍게 움직이면 광풍은 즉시 사라져 내게서 떠나가며 인간 세상은 삽시에 평온을 회복한다. 하지만 내가 노를 발할 때 산은 즉시 사분오열되고 땅은 즉시 흔들리며 물은 한순간에 마르고 사람은 바로 기근에 온몸이 잠긴다. 나는 노기로 인해 사람의 비명소리에 결코 응대하지 않고 사람이 구원을 요청해도 도와주지 않는다. 그것은 나의 노기가 끓어오르기 때문이다. 내가 천우 가운데 있을 때 뭇별은 나의 존재로 말미암아 당황하여 허둥댄 적이 없고 오히려 나의 존재로 말미암아 나를 위해 전심전력으로 사역한다.
그러므로 나는 더 많은 광명을 그에게 주어 더욱 많은 빛을 발하게 하고 나를 위해 더욱 많은 영광을 얻게 한다. 하늘 위가 환할수록 하늘 아래는 더욱 캄캄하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안배할 줄 모른다고 원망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떠나 자기의 왕국을 세워 나를 배반하고 어두운 상태를 되돌리려 했지만 누구의 포부가 그것을 이루었더냐? 누구의 포부가 성공했었느냐? 누가 내 손이 안배한 현 상태를 되돌릴 수 있느냐? 땅에 봄 기운이 물씬 풍길 때 나는 광명을 몰래 살며시 인간 세상에 보내주었다. 그러므로 땅의 사람들은 문득 공기가 신선해졌음을 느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나는 또 사람의 눈을 가리어 사람에게 두루 퍼진 짙은 안개만 보게 하였다. 모든 사람, 모든 것이 다 흐릿해졌고 사람은 탄식만 한다. 왜 빛은 그저 잠깐 왔다 가는 것인가? 왜 하나님이 사람에게 준 것은 짙은 안개와 흐릿한 것뿐인가? 라고 말이다. 사람의 실망 속에서 짙은 안개는 즉시 사라진다. 하지만 희미한 빛을 조금 볼 때는 내게서 장대 같은 비가 쏟아진다. 꿈속에 있는 사람은 모두 소나기에 고막이 터지고 놀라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하며 미처 피할 사이도 없이 큰 비에 온몸이 잠긴다. 눈 깜짝할 사이에 하늘 아래의 만물은 나의 진노 속에서 깨끗이 씻겨졌다. 더 이상 아무도 폭우의 침습을 원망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에게는 다 경외심이 생겼다.
큰 비가 갑자기 내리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은 하늘에서 내린 물에 익사하여 물속의 시체가 되고 말았다. 내가 온 땅을 감찰하니 많은 사람들이 깨어있고 회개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작은 배를 탄 채 흐르는 물의 근원을 찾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엎드려 나의 용서를 구하며 많은 사람들이 광명을 보았고 많은 사람들이 나의 얼굴을 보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삶의 용기가 생겼는데 온 땅은 완전히 새롭게 변하였다. 큰 비가 지나간 뒤의 모습은 모든 것들이 다 내 마음속의 원래 모습을 되찾았고 더는 거역하지 않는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온 땅에는 즐거운 웃음소리가 넘치고 찬미 소리가 널리 퍼지며 또 나의 영광이 충만하였다. 내 지혜는 온 땅 위에 있고 또 전 우주 가운데 있다. 만물 사이에는 내 지혜의 열매가 있고 또 만인 가운데는 내 지혜의 결정품이 넘쳐 흐른다. 일체 모든 것은 다 내 나라의 만물과 같고 모든 사람은 내 목장의 양처럼 나의 하늘 아래에서 깃들이고 있다. 내가 만인 위에 다니면서 눈을 들어 바라보니 옛 모습을 가진 물질은 하나도 없고 옛 모양을 지닌 사람은 하나도 없다. 내가 보좌에서 안식하고 전 우주 위에 누워 있으니 나는 아주 만족스럽다. 왜냐하면 만물 또한 모두 성결을 회복하였고 나 또한 시온에서 평안히 거할 수 있게 되었으며 땅 위의 사람은 또 나의 인도 아래에서 안거 낙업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만민은 모두 나의 수중에서 모든 것을 관리하고 또한 원래의 총명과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여 더는 먼지투성이가 아니라 나의 나라에서 옷같이 거룩하고 사람마다 그 모습이 사람 마음속에 있는 거룩한 자와 같기 때문이다. 이는 나의 나라가 사람들 가운데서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리스도는 곧 진리, 길, 생명이십니다. 지금부터 말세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전 우주를 향해 발한 음성 제16편 말씀. 내 입에는 사람에게 해줄 많은 말들이 있고 사람에게 말해줘야 할 많은 일들이 있다. 하지만 사람은 수용 능력이 너무나 부족하여 내가 공급해 준 것에 따라 내 말을 완전히 터득하지 못하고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하지만 나는 사람의 무능으로 인해 사람을 쳐 죽이거나 사람의 연약으로 인해 슬퍼하지 않고 오로지 내 사역만 하고 있다. 설령 사람이 내 뜻을 깨닫지 못할지라도 나는 계속 사람이 모두 나를 알 때이고 뭇 아들과 자민들이 땅에서 왕이 되어 권세를 잡을 때이다. 나를 아는 자는 반드시 내 나라의 기둥이 될 것인데 나를 아는 자라야 내 나라에서 왕이 되어 권세를 잡을 자격이 있다. 무릇 나를 아는 자는 말하고 있다.
어느 날엔가 사람은 모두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나를 알게 될 것이고 모두 생각 속에서도 나를 그리워할 것이다. 내가 땅을 떠날 때가 바로 내가 사람 마음 속에서 보좌에 오를 때이다. 그때는 또한